말씀이 있는 교회, 그 말씀 전하는 교회, 말씀대로 살아가는 교회, 말씀의 빛 교회.
아멘. 예, 고맙습니다. 오늘은 유리 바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요한계시록에 지난주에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요한계시록의 핵심 내용은 1장 19절에 나와 있는 장차 될 일, 그러니까 장차 마지막 날 있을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에 관한 묵시들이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라는 거였죠. 그래서 일곱 교회에 보낸 편지 이후에 요한계시록 4장 1절부터 22장 5절까지 이러한 마지막 날의 심판, 있을 장차 있을 심판에 대한 묵시들이죠. 요한이 본 묵시들을 기록한 책이 요한계시록이죠. 근데 이 마지막 날의 심판은 3대 7중 재앙이라고 하죠. 7인, 7 나팔, 7 대접, 3대, 세 가지 큰 7중, 7 재앙의 묶음, 그리고 또 하나는 7년 대환란에 관한 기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4장에서 18장까지가 4장에서 18장까지가 3대 7중 재앙에 관한 묵시를 기록하고 있고, 그 가운데 12장에서 14장 7년 대환란 기간 가운데 고난 가운데 있는 교회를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지키신다라는 삽입기사를 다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니까 12장에서 14장이 7년 대환란기에 있을 교회에 대한 적 그리스도의 박해, 그러니까 큰 용과 그의 수하에 있는 두 짐승의 환상이죠. 그러니까 이 교회를 향한 박해 때 하나님이 교회를 어떻게 보호하시는가에 대한 묵시가 12장에서 14장에 있는 삽입 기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오늘 본문과 이제 사실은 생명의 삶 본문으로는 우리가 지금 나누는 15장이 어제 토요일 본문이고 오늘 본문이 16장인데, 이 15장과 16장은 마지막 재앙에 관한 얘기예요. 3대 7중 재앙 중에 7인, 7 나팔, 그리고 마지막이 뭐예요? 7 대접 재앙에 관한 환상을 다루고 있는 본문입니다. 근데 15장은 15장과 16장이 이 마지막 7 대접 재앙을 다루는데, 15장은 16장에서 본격적으로 7 재앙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고요. 15장은 예비 수순입니다. 16장에 7 대접 재앙이 있을 준비 단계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처럼 3대 7중 재앙, 좀 표현이 그렇죠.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재앙, 일곱 대접, 계속해서 반복되는 7개의 재앙을 왜 이처럼 반복해서 묵시로 기록하고 있을까? 하나님은 왜 반복해서 말씀하실까? 많은 학자들은 이게 시간 순으로 먼저 일곱인의 재앙이 있고 일곱 나팔의 재앙이 있고 일곱 대접의 재앙이 있고 라고 해석하지 않습니다. 이게 시간적으로 그런 재앙들이 반복해서 일어나는 게 아니라 동일한 마지막 날에 있을 재앙을, 동일한 재앙을 다양한 각도에서 보도록 하는 세 가지 중첩된 묵시라고 봅니다. 왜 그럴까요? 이를 통해서 다양한 관점을 갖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깨어있으라 라는 의도에서 잊어먹지 말라는 그런 의미에서 반복적으로 얘기하는 거겠죠. 우리가 사복음서를 보지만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성경을 쭉 읽다 보면 이거 얼마 전에 읽었던 내용인데 똑같은 게 나오죠. 그러니까 똑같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복음을 마태와 마가와 누가와 요한이 본 다른 관점에서, 관점이 다른 거예요. 본질이 다른 게 아니고 그렇게 기록해 놓았듯 3대 7중 재앙도 그런 의미다라고 보시면 이해가 좀 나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연대 순으로 쭉 이어지는 세 가지, 세 종류의 7대 재앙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분명하게 가지고 있는 공통점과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15장, 16장 마지막 이 일곱 대접 재앙에 관해서 기록하고 있는데요. 일곱 나팔 재앙과 일곱 대접 재앙 사이의 유사성과 차이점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선 나팔 재앙하고 대접 재앙은 순서는 거의 동일합니다. 일곱 나팔 재앙에서 있었던 나팔을 불 때 있었던 재앙과 두 번째 나팔을 이 재앙과 대접을 쏟았을 때 이 재앙이 순서가 거의 동일해요. 그리고 일곱 인의 재앙이 사람을 파괴하고 괴롭히고 죽이는데 초점을 맞췄다면 일곱 나팔하고 일곱 대접은 환경과 그로 인해 환경이 파괴되고 그로 인해서 인간의 고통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고 있다라는 게 동일합니다. 이 계시록 자체가 좀 어렵지만 설명을 드리는데도 좀 어렵죠. 그러니까 순서가 나팔 재앙과 대접 재앙은 순서가 거의 동일하다. 그리고 일곱 인의 재앙은 사람에게 집중적으로 사람을 죽이거나 괴롭히는 데 맞춰져 있다면 나팔과 대접 재앙은 환경을 파괴하는 거예요. 뭐 해가 빛을 잃는 환경을 파괴해서 그로 인한 사람의 고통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라는 게 동일해요.
근데 비록 순서가 거의 비슷하고 종류가 유사하긴 하지만 차이점이 뭐냐면 가장 큰 차이점은 나팔재앙은 부분적이에요. 먼저 해의 3분의 1이 이랬다면 대접재앙은 완전이에요. 전면적이라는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나팔재앙보다 대접재앙이 훨씬 더 크게 강하게 다가오는 거예요. 일곱 인의 재앙, 일곱 나팔의 재앙, 일곱 대접의 재앙이잖아요. 순서적으로 얘도 오늘 본문 1절에 그렇지만 이제 마지막이에요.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 마지막 경고, 마지막 묵시라는 개념에서 최종 심판이 아주 강렬하게 다가오는 거예요. 더 이상 기회가 없어요. 이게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3대 7중 재앙, 일곱 재앙 시리즈 가운데 마지막인 것, 훨씬 더 강도가 높은 하나님의 진노를 표현하고 있다라고 기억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처럼 공통점도 있고 다른 점도 있는데 일곱 인의 재앙, 일곱 나팔의 재앙, 일곱 대접의 재앙에서 공통적인 면이 있어요. 형식적인 공통적인 면이 있는데 되게 정형적이에요. 그 첫째가 뭐냐면 바로 재앙을 선포하거나 시행하기 전에 암시를 해요. 공표를 해요. 암시를 한 후에 간격을 뒀다가 시행을 한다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곱 인 환상은 5장 1절에서 이러한 재앙이 있을 것이다 라고 암시를 하고 6장 1절에서 17절 그리고 8장 1절에서 실제로 일곱 인을 떼는 재앙이 시행이 됩니다. 그리고 일곱 나팔 재앙은 8장 2절에서 암시가 되고 실제 나팔 재앙은 8장 7절에서 21절 그리고 11장 14절에서 19절에 시행이 됩니다. 일곱 대접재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 15장 1절에서 암시가 되고 실제 일곱 대접재앙은 언제 시행이 되냐면 16장 1절부터 이렇게 16장에서 시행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 가지 칠중 재앙의 공통점은 이처럼 먼저 암시를 하고 실제 시행은 다음에 된다. 또 하나의 공통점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 6개의 인을 떼고 일곱째 인을 떼기 전에 삽입기사가 있죠. 일곱 나팔재앙도 마찬가지고 일곱 대접재앙 아직 우리가 보지는 않았지만 이도 마찬가지로 삽입기사가 반드시 그 안에 포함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7장 1절에서 17절은 뭐예요?
일곱인, 여섯 번째 인을 떼고 일곱째 인 환상 사이에 포함이 되어 있죠. 그 내용이 뭐였어요? 잘 기억은 안 나시겠지만 이 삽입 기사의 내용이 뭐냐면 그러한 종말의 아주 극렬한 심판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백성, 교회는 보호하심을 받는다라는 내용이었어요. 나팔재앙도 마찬가지입니다. 10장 1절에서 11장 13절 사이는 여섯 번째 나팔과 일곱 번째 나팔 환상 사이에 삽입되어 있어요. 그래서 7년 대환란이라는 아주 극렬한 고난과 고통이 따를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이는 뭐예요? 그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교회를 보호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내용이 삽입되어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에 앞서 하나 더 있었죠. 12장에서 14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하나의 삽입 내용이었죠. 일곱 나팔 환상과 일곱 대접 사이에 삽입되어 있는 환상이었어요. 12장하고 14장 말씀을 드렸지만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도 12장하고 14장하고 내용이 거의 비슷해요. 첫 번째 삽입도 그랬고 두 번째 삽입 기사도 그렇고 세 번째 12장 14장도 마찬가지고 오늘 본문에도 삽입 기사가 있어요. 16장에서 실제로 일곱 대접 이 재앙이 시행되기 전에 15장 1절에서 암시를 하고 2절부터 8절까지는 뭐냐면 또 삽입된 기사예요. 무슨 내용일까요? 이쯤 되면 아마 눈치를 채실 겁니다. 동일합니다. 계속해서 그 안에 쭉 그냥 재앙만 계속해서 가중되는 재앙만 계속 선포하는 게 아니라 그 사이사이에 자꾸만 중간에 다른 이야기를 끼워 넣는 거예요. 그 이야기들을 왜 끼워 넣어요? 마지막 때 이렇게 극심한 고난과 고통이 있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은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 이 요한계시록은 아마 예수님이 오시고 거의 90년대 중후반에 기록된 거예요. AD 90년 후반이에요. 중후반. 그러면 예수님도 돌아가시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다 죽고 마지막 남은 요한이 기록한 거예요. 그때는 교회가 엄청난 박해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죠? 네로도 뭐 60년대, AD 60년대 뭐 교회, 성전은 70년에 파괴가 되고 교회는 엄청난 박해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럴 때 요한을 통해서 이 환상을 통해서 말씀을 주신 건 뭐냐면 박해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위로하시는 겁니다. 이게 요한계시록의 핵심이에요. 묵시는 마지막 날 어마어마한 환난과 심판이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위로하시기 위해서 이와 같은 환상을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이게 공통점입니다. 큰 환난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교회는 보호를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근데 두려워하지 말라면 두려워하지 않게 되나요? 지금 고난을 받고 있어요. 지금 박해를 받고 있어요. 밖에서는 찾으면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하로 숨어 들어가기도 하잖아요. 수백 년 동안 지하 땅굴 저 깊이 파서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지금 하는 얘기예요. 두려워하지 마. 이런 박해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너희를 보호하셔 지키고 계셔 라고 얘기하면 두려움이 사라지나요? 어려움이 와요. 고난이 와요. 하나님이 함께 하셔. 하나님이 너희를 붙들고 계셔. 선포하면, 믿음으로 고백하면 두려움이 갑자기 싹 사라지고 아무 염려 근심이 없어지나요? 안 없어져요? 그럼 이런 얘기를 <laughs> 왜 할까요? 두려움이 한순간 사라지거나 염려가 안 되는 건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면 왜 염려가 안 되고 왜 안 두렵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서 소망이 싹 트는 거예요. 우리 안에서 담대함이 자라는 거예요. 여전히 현실 앞에서는 두려움과 염려가 찾아오지만 그 안에서, 우리 안에서 소망이 생기고 소망을 붙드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이 말씀은 이 고난의 상황 가운데 두려워하지 마, 염려하지 마, 그건 믿음이 아니야 라는 메시지가 아닙니다. 그럴 수가 없어요. 두려워하지 말한다고 안 두려워하는 게 아니잖아요. 비록 두렵고 염려가 되겠지만 괜찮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셔. 그 안에서 소망을 품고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갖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힘을 내는 게 아닌 것 같아요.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과 언약의 말씀과 신실하신 하나님의 그 약속이 우리에게 힘을 갖게 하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말씀드렸다시피 일곱 대접 심판에 앞서서 이렇게 끼워 넣어진 기사입니다. 먼저 오늘 본문인 15장은 16장에 기록될 시행될 일곱 대접 심판을 예비하는 장면입니다. 그 중에서 특별히 2절부터 4절까지는 더구나 일곱 대접 재앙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어 보여요. 자, 오늘 본문 2절에서 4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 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 바다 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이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하더라. 그러니까 2절에서 4절은 일곱 대접재앙에 앞서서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 바다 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를 하고 있는 부분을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일곱 대접 재앙을 암시하고 있는 1절과 실질적으로 이어지는 본문은 5절에서 8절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그 시행되는 건 16장이고요. 그런데 2절에서 4절은 1절과 5절, 8절 사이에 특별하게 끼워 넣어져 있는 삽입된 어떤 의도를 가진 본문이란 얘기예요. 뭘까요? 그 기능은 마찬가지입니다. 계속 지금 삽입되어져 있던 본문과 동일한 겁니다. 그러니까 일곱 대접 재앙이 쏟아졌을 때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대답이에요. 이 대접 재앙이 쏟아지면 이제는 환경이 완전히 파괴되고 사람들이 완전히 죽음으로 내몰릴 텐데 그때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되는가에 대한 대답이란 얘기예요. 뭐예요? 그때 하나님의 백성은 뭐예요? 유리 바다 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근데 그 찬양의 제목들이 뭐예요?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예요. 두 개의 다른 노래가 아니고 동일한 겁니다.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는 똑같은 거예요. 이때 유리바다라는 게 뭘까 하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는 불이 섞인 유리바다라고 기록돼 있죠. 이게 4장 6절에서도 나왔던 유리바다하고 동일한 건데요. 오늘 본문에서는 달라산 휘알리넨으로 번역됐어요. 유리바다. 달라산 휘알리넨. 4장 6절에서는 달라사 휘알리네, 거의 비슷하죠. 단어는 똑같은데 약간 달라요. 차이가 뭐냐면 문맥에서 오는 차이 때문에 그렇습니다. 4장 6절에서는 크리스탈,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라고 기록했고 오늘 본문에서는 불이 섞인 것 같은 유리바다예요. 그러니까 4장 6절에서 문맥에서는 하늘 천상의 모습과 관련돼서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라고 표현됐다면 오늘 본문은 뭐예요? 뭐와 관련된 거예요? 일곱 대접 재앙과 관련됐기 때문에 불이 섞인 유리바다.
라고 표현한 겁니다. 그러니까 다른 게 아니라 똑같은 거예요. 근데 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불은 14장 8절에 언급된 불과 같이 하나님의 맹렬한 진노나 공의로운 심판을 상징한다는 거예요. 문맥의 차이지 유리바다라는 의미는 똑같아요. 그러면 이 유리바다가 뭘까? 뭘 것 같으세요? 홍해바다를 상징적으로 표현한 거다라고 봅니다. 말하자면 2절과 4절은 뭐냐면 홍해바다를 건너기 전이 아니라 홍해바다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바다 가에 서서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찬양하는 장면으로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언급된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건 뭐예요? 불이 섞였다는 건 죽음, 진노, 붉은색 뭐 이런 개념이잖아요. 이런 느낌이잖아요. 붉은 용과 그 수하의 짐승들이 핍박 가운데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은 거예요. 출애굽 장면을 한번 되짚어보면 이해하기가 좀 쉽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노예 가운데 430년을 머물렀죠. 그리고 이제 드디어 출애굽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 10가지 재앙을 내리신 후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곳에서 끌어내세요. 그런데 차분하게 나가게 하신 게 아니라 급하게 나가게 하세요. 얼마나 급하냐면 이 반죽이 발효도 되기 전에 급히 싸가지고 나가는 거예요. 자, 출애굽기 12장 39절입니다. 그들이 애굽으로부터 가지고 나온 발교되지 못한 반죽으로 무교병을 구웠으니 이는 그들이 애굽에서 쫓겨남으로 지체할 수 없었음이며 아무 양식도 준비하지 못하였음이었더라. 그러니까 급히 쫓겨난 거예요. 바로가 장자들이 다 죽으니까 얼른 얼른 데리고 나가라고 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바로의 마음이 바뀌기 전에 급히 자신들이 원하는 물건들 탈취해서 급히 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바로의 마음이 바뀌죠. 그래서 병거와 모든 군사들을 이끌고 이스라엘을 추격해요. 금방 따라잡히죠. 앞에는 홍해바다, 뒤에는 바로의 군대가 쫓아와요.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합니까? 두려움에 떱니다. 도망가자니 앞에는 바다가 가로막고 있고 뒤에는 당시 최강대국인 바로가 애굽의 군사를 다 끌고 쫓아왔어요. 어린아이들과 가축과 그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모세를 원망하죠. 차라리 종살이 하는 게 낫겠다. 왜 우리를 꼬드겨 내서 이렇게 나와서 우리를 여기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원망하죠. 자, 출애굽기 14장 11절입니다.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이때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심정은 뭐예요? 우리가 드디어 구원함을 얻었다 하고 나왔는데 홍해바다 앞에서 바로의 군대 앞에서 그 가운데 끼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절망이에요. 후회 막급이에요. 차라리 그냥 노예로 살 걸 괜히. 그래서 모세를 원망하는 거잖아요. 포기하고 원망하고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십니까? 홍해를 가르고 이스라엘 백성을 마른 땅을 밟고 건너게 하세요. 그때 마른 땅이 뭐라고 그랬어요? 야바샤예요. 히브리어로 바짝 마른 땅을 의미하는 거예요. 야바샤를 밟고 지나가요. 그런데 애굽 백성은 다시 홍해물이 원상복귀돼서 그 안에 다 수장돼 버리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때 어디 서 있어요? 그 홍해 바닷가에 서서 애굽 사람의 죽은 시체를 보는 거예요. 자, 출애굽기 14장 30절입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스라엘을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에 이스라엘이 바닷가에서 애굽 사람들이 죽어 있는 것을 보았더라. 그냥 애굽 사람들이 죽어 있는 게 아니라 조금 전까지만 해도 아무것도 할 수 없이 그냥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처지였는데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지금 구원함을 얻고 지금 그 결과를 보고 있는 거예요. 어디서? 홍해 바닷가에서. 그게 뭐라고요? 유리 바다. 이 박해와 이 고난 가운데 좀 전에 이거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어요. 길이 안 보여요. 그런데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으로 우리를 구원해 내시고 우리는 그 유리바다 가에 서서 지금 애굽 사람의 시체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찬양하죠. 자, 출애굽기 14장 31절입니다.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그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더라. 이 노래가 모세의 노래예요. 이 노래가 요한이 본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고 이 노래가 곧 어린 양의 노래예요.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우리는 졌구나.
적들은 아, 우리가 승리했구나 라고 생각했었겠죠. 하지만 뭐예요? 그 십자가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십자가와 부활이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어서 죽을 수밖에 없을 줄 알았는데 이 땅에 져서 도무지 어떻게 할 수 없을 것 같았는데 그 치욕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이기게 하신 거예요. 그게 십자가와 부활이에요. 그게 모세의 노래고 그게 어린 양의 노래입니다. 오늘 우리는 유리바닷가에 서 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미 승리하신 싸움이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여전히 우리 현실은 뭐예요? 아직 홍해바다를 건너기 전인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의 미래는 건너서 유리바닷가에 있는 거예요. 그걸 믿음의 눈으로 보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여기서 우왕좌왕하지 않고 소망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것 같아요. 믿음이 있다고 해서 현실이 갑자기 사라져버리는 건 아니겠죠. 믿음이 있다고 갑자기 오늘날 이 어려운 걸 갑자기 없어져 버리고 갑자기 저쪽으로 가는 게 아니란 얘기예요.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뭘까요? 믿음으로 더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겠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을 붙들고 이 고난의 때를 이겨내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아닌가 싶어요. 상황이 바뀐 뒤에는 누구나 합니다. 근데 상황이 바뀌기 전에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시간들이 뭘까? 깨어질 것 같은 유리 바다 옆에 있는 게 아니라 우리는 유리바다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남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현실 만만치 않죠. 오늘 김춘자 집사님도 기도하셨듯 우리나라의 현실 참 어지럽습니다. 이러할 때 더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유리바다가에 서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우리 말씀의 빛교회와 이 땅의 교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더 말씀 앞으로, 기도 앞으로 나아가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소망을 꼭 붙들고 오늘의 어려운 현실을 이겨내는 복된 믿음의 삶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